아, 진짜 게임 잘 만들었다. 야, 사람이 몰입을 하게 되네, 맞죠, 게임에. 뭐야, 갑자기 뭔 재부팅이야? 응? 뭐지, 뭐지, 뭐지? 설마 살았어? 뭐야, 살았네? 봐봐, 안 죽였잖아. 살았잖아. 나 이거 예상했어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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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죠. 이까지 내가 예상을 했어. 아, 시각장애 생겼네요. 아이고, 씨. 그, 그래, 그래, 그래. 트리엄 펌프 조절 장치. 저전력 모드라네요. 아이고, 씨. 야, 여기서 그러면 조립하면 안 돼? 애들. 어차피 여기 많잖아. 못 쓴 애들. 아, 다리도 없네. 다리도 한쪽 없네. 큰일 났네. 맞죠? 아이고, 씨. 음성 처리 장치도 안 돼? <laughs> 아, 이거 할 때, 씨. 아, 어, 포보 같은 생각난다. 그 뭐였죠? 그거, 아, 훈련병 때 했던 그 뭐였지? 각개전투, 각개전투. 아, 각개전투 할 때 생각나네. 와, 얘네들 편리하다. 교체도 엄청 쉽네. 와, 어떻게 이렇게 편하게 교체하는 게 간단하냐? 필요 없어, 이 자식아. 맞죠? 필요 없는 건 버리고. 음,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
야, 이 분석화면도 지직거린다, 맞죠?
There's a place where we can be free. Find Jericho. Find Jericho.
응? 뭐야? 아, 이 저 눈 교체는 안 되나? 눈, 눈 하나 떼가고 싶은데. 아, 기괴한 거 보소. 제리카면 더블유 지금은 에이이더블유에 있는데.
Where are you going?
뭐야 저거? 아, 그런데 걸어다니는 안드로이드가 좀 몇 개 있네요. 강황유닛 펌프 조절기. 아, 다 찾을 수 있네 여기서. 일단 여기부터 가자. <laughs> 하치만 돌아다니는 거 봐. <laughs> 귀엽다. 야, 어떤 의미로 보면 여기는 와, 진짜 무서운 곳이다, 맞죠? 야, 공동묘지보다 더 무섭겠네 여기가. 조용히 해, 이 자식아. 이건 내 거야. 이 자식이 맞죠? 어차피 죽을 거면서. 야, 로봇이야. 로봇이니까 괜찮아. 내가 살고 봐야지 일단은.
어차피 얘는 여기서 못 움직여요. 야, 귀랑 다 떼가죠, 눈이랑. 그래도 뭐 양심이 있으니까 그까지는 매너가 있지, 맞죠? 다 떼가는 건 좀 예의가 아니니까 펌프 조절기만 떼가자. 나도 양심이 있는 사람, 양심이.
I'm begging you, please. End it. I don't want to live anymore. Make it quick.
끝을 내줍시다. 어쩔 수 없지 뭐. 야, 지가 죽여달랬잖아. 이게 안드로이드의 의리야, 의리. 서로 힘들 때 돕고 그래야지. 아, 이게 안 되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 야, 본인이 원하면 뭐 상관없지 않나 싶기도 하고. 오, 음량 처리 장치. 어, 개꿀. 개꿀, 개꿀, 개꿀. 야, 안드로이드는 참 편리하다, 맞죠? 필요 없는 부품 있으면 그냥 꽂아, 갖다 꽂아 놓기만 하면 되네. 맞는 것만. 아, 이제 소리 들린다, 맞죠? 오, 게이득 바로 찾았다.
Hello. I'm an A K seven hundred android. I was designed to serve you. What can I do for you?
그래? 눈 하나 내놔, 이 자식아.
My program has detected an anomaly. Please contact the nearest CyberLife Maintenance Center.
어, 이제 제대로 되네. 아, 제 게임 잘 만들었다. 야, 어떻게 게임 이렇게 잘 만들었지? 야, 용산앱츠는 이것보다 천배 만배 잘 만들었어. 이런 게임이랑 비교를 당하면 안 되지. 오, 오드아이 됐네? 아마 이거 뜯어낼 수 있는 거였어? 야, 뜯어내니까 흉터도 안 남네? 야, 그냥 사람 됐는데? 뭐야?
My name is Marcus.
오씨, 완전 무서운데? 우와씨, 까리하게 가는 거 봐. My name is Marcus. 음, 또 다른 게 많네. 뭐 대부분 죽인다 했네. 맞죠? 죽이고 장치 얻음하고. 나쁜 사람 아니네, 난.